한 가지 느낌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과연 네 기도 속에 잉태된 것 속에 두 가지가 있는 줄 아느냐는 겁니다. 축복, 축복하는 그 축복 속에 사단이가 그 축복을 가장하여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신앙을, 여러분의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움의 그 복의 그늘의 문들을 다 닫는 게 아니라 통째로 뜯어서 저 세상에 던져버려 다 밝히고. 근데 못 느끼죠. 교회 좀 성경 몇 번 하면 대단해요. 웃기지 마세요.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 속에서 전쟁임을 알고 있느냐? 전쟁 속에서 네가 하나님의 마하나임을 알고 있느냐? 군인이 군인을 모집한 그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지 않고 당신의 이루어진 소망에 기뻐하십니까? 그러면서 얘기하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되지도 않는 간증을. 회개하세요. 순종의 사람 이삭, 섬김의 사람 리브가, 그들이 그토록 간구했던 것이 이십 년 만에 이루어지는데 다툼이 아닌 전쟁이 이루어집니다. 이건 그냥 전쟁이 아니에요. 북한과 우리의 전쟁이 아니에요. 형제의 난이에요. 그냥 형제의 난이 아닙니다. 장자권을 통한 난입니다. 하늘의 위협을 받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언제부터?
아멘.
태속에서부터. 자, 여러분의 기도가 지금 전쟁 중에 있는 걸 느끼십니까? 느끼십니까? 근데 요 모양이에요.
아멘.
엘리야 어떤 사람인 줄 알죠? 하나님이 주는 것 이외에는 먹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주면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셔도 쪽팔려도 한 가부에 생명을 걸고 있는 것을 착취했던 많은 목회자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요, 엘리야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엘리야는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포기한 사람입니다. 저거 알고 쓰세요. 무슨 영감이야, 영감은. 엘리야는 포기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소망을 걸었느냐? 만군의 하나님께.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떡을 먹고 하나님이 주신 물을 먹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요셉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틀렸습니다. 성경은 요셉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향한 꿈이에요. 하나님의 꿈이에요.
아멘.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꿈을 말씀을 빙자하여 이 땅에 이루어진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랑하지 마세요. 그렇게 큰 자랑을 했던 교회들을 보시고, 그렇게 큰 새벽기도부터 부르짖어 기도 를 보세요. 지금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모양을 멋지십니까? 지금 전쟁에서 전리품을 갖고 온 모습이에요. 난 너무 좋아요. 부캐들만 있어도. 왜? 성경을 많이 알거든요. 뭐 다른 거 보탤 필요가 없어. 지금 승리자의 얼굴 아닙니다. 구걸하는 얼굴이지. 뭐로? 엘리야 이름으로 하나님께. 무슨 영감이야. 다 주셨는데 무언 영감을 구합니까? 따라서 주신 것을 구하는 자는 누구냐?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다 이뤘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주 안에, 주가 너 안에 거하면 너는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이루니. 너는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 모든 것을 위에 너에 더하시리. 여러분, 여기 이삭과 리브가는 쉽게 이야기하면 세 가지의 구원 속에서 첫 번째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그러니까 좋아해요. 하나님 다 주시는 줄 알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 뒤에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명하여 불렀을 때부터는 하나님이 당신의 섭리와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이런 놀라운 한, 한 사람들의 달란트가 있습니다. 이 달란트에 분명히 여러분 그 비밀이 있는데 여기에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가 있다? 질서가 있다. 교회 가서요, 자기가 좀 유명하다고 깍치지 마세요. 하나님이 지워버립니다. 몰라서 그래요. 만약에 기도원에 가서 만약에 집사가 원장이면 지가 목사라고 능력 나타난다고 단 한 번 올라가지 마세요. 언젠가 단에서 착살납니다. 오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 두 사람이 착살나는 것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못 느끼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나는 여기 여인의 위대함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리브가는 느끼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순종의 이삭은 헬렐레 하고 자빠져서 나는 순종으로 모든 것들을 다 누리고 있다. 나는 가난해도 우물을 파고 양보해도 하나님 놀라운 곳에 인도하여 젖과 꿀을 흐르는 땅이라고 아주 순종의 하나님으로 꽉 찍어놓으셨다. 잘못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 물음표인데. 근데 돕는 배필을 줬던 리브가가 이제 돕는 자의 한 역할을 제대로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에덴 동산에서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 여기서 일어나나?
리브가가 본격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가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지를 리브가는 아는데 순종의 사람 이삭은 멍청한 거예요. 완벽한 당신의 아들 에서, 세상에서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잡아서 양식을 삼고 자기가 갖고 자기의 자랑이 되는 아주 훌륭한 에서를 자기를 늘 상기시키는 아들. 여러분들 상기시키는 게 뭐예요? 우리 목사님 성전이에요? 성전 건축이에요? 회개하세요. 민족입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언약으로 이루어질 놀라운 그 유업을 잡아요. 근데 이놈의 이삭은 아직도 헤매면서 에서가 세상에서 너무 훌륭하고 하니까 그것만을 갖고 기뻐하려고 하면 내가 그것을 누리고 너에게 축복받고 가리라. 근데요, 리브가는 대가를 치릅니다. 따라서 하세요. 여러분의 기도는 생명의 대가를 치릅니다.
생명의 대가를 치릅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대가를 치렀습니다.
아멘.
리브가도 대가를 치릅니다. 야곱을 위해서. 내가 아버지를 속여서 아버지도 죽고는커녕 저주를 받아 죽었어요. 그러니까 다 나한테 돌려라. 여러분 잊지 마시고 언약을 위해서 당신들은 목사의, 사역자의, 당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담보로 하나님께 그들을 세우셨어요. 당신에게 주어진 건강, 물질, 지식, 지혜, 자기와 자기 가족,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만 사용했지요. 자기 교회에다가는 충분히 헌금을 하고 자기가 본 모든 것을 다 해요. 목사들 자기 새끼들까지 포기하고 가. 근데 늘 그래, 뭐 형제여 성도 이지랄해. 근데 가갖고 헌금하는 꼬라지 보세요. 그 헌금이 헌금입니까? 아실 거예요, 다들. 전쟁 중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고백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놀라운 언약도 지금은 전쟁 중에 어디서 완전히 끝나느냐? 하나님의 품에서. 이거를 잊지 마세요. 오늘 이렇듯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이 음성을 느끼시면서 사십니까? 여기 이르시되 이 말씀 속에는 전지전능이 포함됩니다. 전지전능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전지전능을 시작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속에서 확정된 걸 가지고 나갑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이룬 그 전지전능을 가지고 다시 찾습니까?
하나님 관계 필요하죠. 누구처럼? 이삭처럼. 창피한 거 싫죠. 저주받기 싫죠. 그런 자리 가기 싫죠. 회개하세요. 회개가 답이에요. 기도가 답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회개를 기도 안 하고서 어떻게 하냐? 천만의 말씀. 여러분, 회개는 기도가 아니에요. 고백이지. 기도 속에는요, 여러분의 욕망도 담겨져 있고 그 욕망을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 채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회개는 모든 죄에 대하여 하나님이 대가를 치른 거예요. 회개는 기도가 아닙니다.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에서 전쟁의 승리를 하기를 원하십니까? 고백부터 회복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그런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가 첫사랑을 버렸노니. 첫사랑이 뭐예요? 몸이에요? 고백이에요? 자, 이거를 우리가 이 땅에서 비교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사랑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이뤄줍니까? 이뤄준 것을 누가 하나님께 고백합니까? 만약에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는 구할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다 이뤄보셨으니까. 그래서 그분의 이루신 이 모든 천창에서 딱 한 가지만 나옵니다. 그분의 통치함. 아버지가 자녀를 이끌고 모든 그 지금 것들을 다 구하실 때 우리는 대가가 필요 없어요. 그분만 조용조용 떠나다니면 돼요. 뭐가 어떤 형도 딸 필요 없어요. 아우 저게 뭐야? 어 내가 너를 위해서 만들었어. 그래? 좋은데 나 기분 나빠. 저거 이렇게 바꿔줘. 어 그래 내가 바꿔줄게. 이런 역사를 여러분들이 경험했다면 느낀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런 것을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했다면 여러분들은 살았으나 죽은 지 오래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순종하고 있고 철저히 섬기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생명을 철저하게 주께 드린다고 고백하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미안하지만 구원은 받았을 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어느 누구도 이것을 빼앗아 못하지. 죽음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적신이나 현재나 가나 천사나 능력이나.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서 끝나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성도입니까? 왜 여기서 마칩니까? 누구처럼? 이삭처럼 죽은 거예요. 자, 두 번째 지명하여 부른 사람들에게 나타난 두 번째 구원의 아름다운 말씀이 있는데, 너는 네 이웃을 사랑하되 간구하라. 여러분, 사랑은요 무조건 퍼주고 안아주는 게 아니에요. 넘치게 해주는 거는 교만이에요. 하나님도 사랑과 공의를 함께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자람은 넘침은 모자람보다 못하다. 어때요, 여러분? 이거 느끼고 사십니까? 아니면 아예 몰라 하고 삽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겠지. 그건 구원받은 사람만 하는 거라니까요. 두 번째, 이웃을 위하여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두 번째 놀라운 사랑의 민족을 위해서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권능이 주어지는 거예요. 성, 성도들에게는요, 그냥 권세가 주어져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은 첫 번째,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가지도 않았어요. 첫 번째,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두 번째, 입술에 침이나 바르세요. 네, 침이나 바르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분별할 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열매를 통하여 분별하는데, 두 번째 하는 사람들은 뭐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가면 두 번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공급을 받아야 돼요. 나는 목사라서 말씀 공급하고서 뻥 까지 마세요. 주의 종에는 세 가지를 주게 합니다. 왕권에는 세 가지 왕권이죠. 목사님들이 다 시간이 막 가니까 왕권 세 가지 왕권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부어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러분과 내가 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성도가 그걸 못 누리고 있다면 당신이 준 게 아니에요. 이웃을 위하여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러니까 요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난 지금도 요구하고 있는가?
요구하고 있는가?
성도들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주의 이름으로 뻔뻔해 순종한다면서 누구처럼? 이삭처럼, 누구처럼? 리브가처럼. 몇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여기서 이십 년은 그냥 이십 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언약의 이십 년은요, 놀라운 거예요. 사십 년의 절반이에요. 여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가 작은 자가 큰 자보다 강하다, 약하다. 큰 자보다 강하다, 약하다.
강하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강합니까? 성도가 강합니까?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우리 대표님, 우리 대표님과 함께하는 엘리야 여기 있는 분이 강해요? 대표님이 강해요? 다른 거 따질 필요 없어요. 이틀만 얘기해 봅시다. 누구 입김이 더?
가보세요. 메뚜라기 놓고 빠세요. 메뚜라고 빠지 않는 한 순종이고 헌신이고 나발이고 하나님하고 상관없어요. 당신이 빠져서 고운 가루가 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람들이 먹고 자라고 자기 모든 것들이 다 피가 소금이 되어질 때, 그 활력소가 하나님의 열매가 되어지고 덤이 되어질 때 엘리야 복이 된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겁니다. 뭔 연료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뭔 가? 미디어? 여기 미디어 있습니까? 가 있어요, 성경이? 딱 하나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자유가 없고 이 자유가 질서 가운데 이러는데 이 질서를 여러분들이 철저히 무시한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한테 순종하고 있고 섬기고 있다 또 기도하고 있다 할지라도 죄송한 얘기지만 이 땅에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내려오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놀랍게 이루어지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까지 가느냐? 야곱이 에서를 보았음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더라. 자기를 죽이는 사백 명의 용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사백 가지 문제가 있습니까? 자기 목숨을 위협하는 사백 가지 문제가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근데 왜 죽겠다고 해요? 그리고 그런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밖에 없네. 자, 문제예요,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 그 야곱의 형 에서를 봤을 때 그는 기쁨이에요, 저주예요?
분열, 기쁨.
아니, 우리 목사님은 사무실에서 기쁨이에요, 저주. 주여 한다는 거예요. 주여, 내 사십 일 작정을 하겠나이다. 주님, 내가 이걸 품겠나이다. 주여, 내가 들어가도 복 없고 나가도 복 없고 내 떡 가도 복 없고 무슨 어휴, 주여. 아니에요. 우리가 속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빛났듯이 여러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빛나야 됩니다. 무엇을 통하여? 세상을 통하여? 아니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아멘.
오늘 딱 리브가는 이제 깨닫고 느끼고 잡았습니다. 무엇을? 하나님에 대하여.
아멘.
하나님에 대하라는 건 딱 하나입니다. 진리, 즉 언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언약은 과연 무엇입니까? 이 언약이 지금 얼마나 엄청난 전쟁 중에 있는 줄나 알고 느끼고 살아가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인도받아 광야길로 가서 사십 일을 줄이시면서 물 마시지 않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제일 먼저 찾아온 게 뭡니까? 사단입니다. 아니, 거룩한 분한테 어디 사단이가 들어올죠? 근데 하물며 나 여러분 언약 한 쪼가리 하나 받았다고요. 뭐 하나 인생에 드러났다고요.
잊지 마세요. 진정한 고백이 없는 건 이 땅이 살아있을 때 함께 살아가는 줄 믿으시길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든 안 믿든 그건 반드시 이루어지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여러분 잘 들으세요. 다 실패해도 좋아요. 잡아야 돼요. 발꿈치를 잡아야 돼요. 솔로몬이 꿈에서 주님을 찾듯이 한두 배를 쳐서 병신이든 쪽팔리든, 우리 사모님이 얼마나 그리우시면 쪽팔리지. 나름대로 자기 사역자인데, 근데 사역자보다 직분이 높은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원목이에요. 왜? 하나님이 여기다 날 맡기셨거든. 왜 원목인 줄 아세요? 모가지를 걸어서 그래요. 여러분 못 거세요. 이게 두 번째 구원받은 사람들의 느끼게 될 점입니다. 세 번째는요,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삭은 그걸 못해요. 그냥 성경에서는 몰랐더라 얘기해요. 진짜 모르는 겁니다. 알았어도 모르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삭처럼 그대로 갈 수 있어요. 천국으로. 멍청하게. 그래서 얼마큼 억울한지는 여러분 천국에 가서 보세요. 여러분들 천국에 가면 복이 있는 게 뭐냐면 천국엔 기쁨과 즐거움밖에 없어요. 근데요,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쫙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한 사람들은 통한의 눈물을 흘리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진 그 고통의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의 문을 통과합니다. 통과하는 순간 모든 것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왠 줄 아세요? 그래서 불 가운데 너희들이 구원을 얻었으니 알고 행하지 않으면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행한 자는 적게 맞으리니. 그래서 여러분 인생 속에서 맞고 사는 거예요. 알든 모르든. 오늘 본문의 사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느끼느냐? 무엇을? 모든 것 속에서는 전쟁이라는 것, 그리고 너는 군대라는 것. 근데 너의 군 하나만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는 군인이냐, 이웃을 지키기 위한 군인이냐, 아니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 지금 싸우고 다니고 있는 이것을 위하여 모든 물자를 다 그 전쟁을 위하여 오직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아름다움의 그 말씀의 순종과 놀라운 예배 신앙을 위하여 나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가.
폼 잡지 마세요. 언제까지 폼 잡을 것 같아요? 오늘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라 하였으니 그가 리브가 그의 아들을 낳을 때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이삭이 몇 년을 손해, 손해보다가 간 거예요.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삭 나이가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가볍게 여길 때 순종할 때가 열여덟 살, 열여섯 살에서 한 스무 살 그 사이라고 지금 그 발견자는 그렇다고 쳐요. 그 어린 나이를 그렇듯 모든 것을 주의 섭리를 순종했던 자가 자기가 안수해서 은퇴하고 자기 하나님 주신 축복의 문이 두 문이 닫힌지도 모르고 그것이 하나가 죽어 자빠지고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 띵호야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단 한 가지 말씀하십니다. 느끼는 자여 네가 어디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무엇을 느끼고 사는가? 나는 무엇을 위하여 지금 고백하고 있는가? 이게 한 사람 이삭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의 능력, 세상에 보이는 아름다움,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길 원합니까? 하나님 말씀하신다. 너에게 임한 주의 나라를 위한 언약, 내 사랑하는 이웃을 향한 언약, 너는 내가 지명하여 부른 것으로 끝났노니, 아버지 한 가지 사실, 두 가지 사실, 세 가지 사실 잊지 아니하고 이 가운데 우리를 쓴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 속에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루시고 감사하시는 주님, 항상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아버지 이곳에 임한 귀한 하나님의 사역자들 위에도 이 아름다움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시고 복의 문으로서 그 놀라운 것들을 열어가는 귀한 사역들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어, 다른 데는.